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자본 오박사입니다. 자, 이런 여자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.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그래서 저는 결혼한 지 십 년 넘었고, 최근에 이제 매칭 사람들을 해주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대면하고, 그리고 그들의 결과, 제 주변에서 수많은 이벤트들을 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. 한 세 가지, 네 가지 정도 어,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남자에게 기회를 주는 여자예요. 어느 정도의 시간적 기회. 한 번 실패했다고 혹은 일이 좀 진행이 잘 안 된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, 바로 지도 편달이 들어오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남자를 좀 믿고 기회를 주는 이런 여자들이 생각보다 흔치 않습니다. 그래서 남자 본인이 결혼하고 좀 가정을 이끌어가고 개인적인 목표로도 좀 달성하고 싶은 목표들이 있잖아요. 이거를 강하게 드라이빙을 걸려면 결혼하고 나서 여자가 그거를 잘 지켜봐 줘야 된다. 어느 정도는. 근데 생각보다 사람의 인내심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길어 보이더라도 자, 두 번의 변곡점이 있죠. 자, 뭐죠? 첫 번째, 결혼하고 나면 살짝 바뀌어요. 두 번째, 제일 큰 변곡점 뭐죠? 예, 출산이죠. <laughs> 출산, 임신 출산하고 나면 변합니다. 그래서 남자에게 어느 정도의 기회를 주는 여자가 가치가 되게 사실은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단 남자분이 열심히 하신다는 가정하에. 자, 두 번째, 뭐냐? 독립심이랑 약간 생활력이 강한 사람이 있어. 좀 뭔가 야무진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저 부분이 여러 가지가 포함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몇몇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 게 뭐 요리냐, 뭐 청소냐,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통칭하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 뭐냐면 계속 좀 자기를 좀 관리하려고 하고 뭔가 좀 발전하려고 하고 이런 동력, 이게 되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미혼분들은 현재 얼마나 뭐 이쁘냐, 시각적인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많이 봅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이해는 하는데, 저는 조금 더 계속 끌고 가는 힘이 더 중요한 거예요. 이 게으르지 않고 계속 자기를 뭔가 관리하려고 하고 이런 느낌은 이 지속성이거든 사실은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사실 선순환이에요. 뭐냐면 손끝도 야무지고 집안도 깨끗해요. <laughs> 그래서 뭔가 딱 정리정돈이 돼 있고 딱 이 체계가 갖춰져 있단 말이죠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쓴 거예요. 논외로 쓴 거야. 뭐냐면 만약에 어떤 여자분이 당신한테 야, 아파트 없어도 되니까 그냥 같이 모아서 살면 되고 밑바닥 그냥 가자, 원룸 뭐 투룸에서 그냥 하면 된다, 나도 열심히 할게, 이런 여자분이 있잖아요. 잡으세요. <laughs> 그냥 그런 사람이면 그냥 함께 하면 됩니다. 그냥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어, 그럼 없어도 돼. 인테리어만 좀 깔끔하면 되고 그냥 난 지금 사는 곳보다 미래를 보고 같이 갈 수 있다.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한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잘 되고, 왜냐하면 장기잖아 인생은. 결혼생활 장기란 말이야. 한두 달 하고 끝낼 게 아니잖아.
내, 내 지인, 내 친구한테 어느 정도 기회도 좀 주고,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생활력도 좀 있고. 근데 그들의 시작이 어땠냐? 괜찮아, 그냥 우리 여기서 시작하면 돼. 약간 요런 멘탈로 갔던 그 제 지인, 친구들의 이제 와이프들이 지금 남편과 같이 힘을 합치고 어, 애기들도 낳고 이렇게 해서 애기들도 잘 크면서 지금 사회에 버팀목이 되고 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거 몇 개 좀 찾아봤거든요. 막 조회수 막 오십만에 백, 백만에 나와 있는 그런 영상들을 봤는데, 사실 제가 봤을 때 좀 애매한 게 있어요. 애매한 오답들. 예를 들면 뭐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여자. 아, 이거 막 좋은 말이야. 맞는 말이죠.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게 맞아요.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나온 게 뭐냐면, 어, 나, 남자만의, 남자 혼자만의 시간을 좀 존중해줘야 된다. 막 이런 식으로 나와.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하다는 거지. 그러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게 물론 나를 어느 정도 편안하게 해줄 수는 있지만, 제가 보는 정말 더 가치가 높은 여자는 나한테 기회를 주는 사람이야. 저는 조금 수정을 해서 이렇게 애매한 거 빼고 제 생각이랑 경험을 덧붙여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세 가지. 결론 말씀드리면, 밑바닥으로 내려갔을 때 이 사람은 함께 할 수 있겠다. 그러면 함께 하세요. 어, 파티 시즌에는 누구나 파티를 즐길 수가 있어. 근데 진정한 나의 편은 언제 나타나냐? 인생에 이 하방이 올 때, <laughs> 그쵸? 하, 하방을 강하게 칠 때, 요때 이제 같이 견딜 수 있냐? 파티 시즌 때 얼마나 신나게 놀 수 있냐? 그거를 보면 안 돼, 남자들이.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분들 더더욱 그렇다고. 왜냐면 시각적이기 때문에. 상황이 좋을 때 함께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. 근데 상황이 뭔가 안 좋아지거나 예상만큼 스토리가 진행되지 않을 때도 나를 믿고 해보자, 가보자, 이런 사람과 함께 할 때 네가 발전한다. 그게 오늘의 결론입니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<laughs> 페이드 아웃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 쌍자본.